안녕하세요. 시흥시 가족센터에서 지원하는 공동육아 나눔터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된 미술강사 장윤정입니다. 공동육아 나눔터가 어떤 곳인지 알고 계신가요? 시흥시 거주민이라면 누구나 이용 가능한 시설로 책이나 장난감 대여 및 프로그램 이용이 무료로 가능한 시설입니다. 지역 내에 소모임이나 육아 정보를 공유하는 공간으로도 사용 가능하며 현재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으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저는 순수미술을 전공하였고 아동미술 전문 프로그램 개발 및 강의를 하며 문화예술교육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미술을 통해 아름다움을 느끼는 감성과 표현을 배우는 과정을 통하여 스스로 느끼고 이해하고 경험을 통해 자신만의 표현 방식을 찾을 수 있도록 다양한 미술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을 진행하신 후 만족도 조사와 함께 활동사진 세 장 이상을 안내지 속 메일 주소로 보내주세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며 지친 마음을 잠시나마 달래주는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본 영상은 저작권법에 의해 무단 사용 및 재배포는 금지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거울 그림 그리기에 대해서 알아보고 멋진 작품을 그려보아요. 오늘 활동하기 전에 자존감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하고 활동 시작할 건데요. 자존감이란 말 그대로 내 자신을 존중하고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을 말해요. 우리 친구들은 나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나요? 나에게 점수를 준다면 몇 점이나 줄 수 있을까요? 우리 간단한 테스트를 통해서 내 자존감은 몇 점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미리 준비한 자존감 자가진단 테스트를 시작합니다. 일 번에서 십오 번까지 내 생각을 솔직하게 체크한 다음 점수를 계산해 주세요. 삼십팔 점 이상 나온 친구들은 자존감이 아주 높은 친구들이에요. 나에 대해서 좋게 생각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쭉 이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칠 점에서 삼십칠 점인 친구들은 나에 대해서 좋게 생각할 때도 있고 또 안 좋게 생각할 때도 있는 친구들이에요. 조금만 더 나를 아끼고 사랑해보면 어떨까요? 이십육 점 이하로 나온 친구들은 지금 내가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더라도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하기 위해 노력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과 오늘 거울에 멋진 그림을 그려서 매일 나를 보며 칭찬 하나씩 하기 약속할 수 있나요? 좋아요. 그럼 이제 선생님이랑 같이 멋진 그림 그려보도록 할게요. 거울 그림을 그릴 재료를 준비해 주세요. 거울에 붙어있는 보호 필름을 떼주세요. 핸디코트를 이용해서 조금 두꺼운 느낌의 그림을 그릴 거라 필요한 양만큼 덜어주시고 물감 뚜껑은 모두 열어서 사용하도록 할게요. 음, 거울에 어떤 그림을 그리면 좋을까요? 동물 친구도 좋을 것 같고 과일이나 꽃을 그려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내가 그리고 싶은 캐릭터가 있다면 한번 도전해 보는 것도 좋겠죠? 선생님은 꽃길만 걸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꽃을 한번 그려볼까 해요. 우리 친구들도 어떤 그림을 그릴지 정해서 선생님과 같이 그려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은 동글동글 알록달록한 무지개 꽃을 그려보고 싶어요. 내가 원하는 색깔을 만들고 내가 그리고 싶은 그림을 그려 거울을 멋지게 채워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잘할 수 있나요? 어떤 작품을 그릴지 정말 너무너무 기대가 돼요. 집중해서 멋지게 그려봅시다.
거울에 그린 그림이 마음에 들지 않거나 수정을 해야 될 경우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맞아요. 물티슈로 깨끗하게 지운 다음에 다시 멋지게 그림을 그리면 된답니다.
짠! 이렇게 미러 드로잉 아트가 완성되었습니다. 사용하고 남은 재료는 깨끗하게 정리해 주시고 거울에 그림이 완벽히 마르면 받침대에 세워서 사용하시면 되세요. 우리 매일매일 칭찬 하나씩 하기 잊지 않았죠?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시흥시 가족센터에서는 가족이 행복한 삶을 스스로 만들어가도록 지지하고 동행합니다. 만족도 조사와 함께 활동사진을 보내실 때 완성작품도 함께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더 좋은 프로그램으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